하.
안녕하세요. 게임하는 초딩입니다. 오늘은 블레이드볼을 해볼 건데요. 음, 이거 랭크까지 되기로 해보겠습니다. 여기, 여기에서 emote 하나 쓰자. 이차. 야, 헤드리스 트릭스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.
호룰룰루탁. 호룰룰루탁.
간다, 들어와!
하나, 둘, 셋, 넷. 내가 너를 죽일 수 있어.
나 전설의 그 기술을 써야겠어.
나 저술 그 기술을 안 써야겠어.
이 기술은 영국에서 최초로 발명되었으며 이, 이거를 삼 일 안에 보내지 않을 경우 <laughs> 나 왜 대머림? 빠바밤 나 대머리. 나는 왜 대머리다. 내가 왜 대머리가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야, 얘한테 좀 그만 보내라. <laughs> 너 쟤 사랑하냐?
<laughs> 아니?
<laughs> 그러면은
오케이. 겨우 죽였다.
나는 얘 대머리. 나는 얘 대머리. 사망.
이제 어떻게 이기지?
나 왜 대머리지?
내가 졌다.
안 되겠어. 그 전설의 풀을 써봐야겠어.
이렇게 됐죠. 미안.
딱대. 내가 다 이, 내가 다 져줄 테니까.
내가 아무도 다 줄게. 아, 진짜 벌써 stand off야?
야, 이거 그냥 포스필드로 찍어 눌러. <gasps> 어머나?
일 대 일이네?
흐흐.
내가 너무 잘하니까.
물음표? 너 좀 양심이 없었다? <laughs>
인정? 아, 내가 이길 수 있어. 오랜만에 할로윈 맵이다.
잠깐만, 내가 죽여야 되는데. 왜냐면 내가 리퍼거든. 근데 나 리퍼라고.
그걸 말하니까 저 사람이 지금 들은 거 아닐까?
님이 나가는 거야. 어? <laughs>
안녕.
네! 오케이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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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
이거 이기면 영상 종료됩니다. 지금 몇 분 됐냐?
지금 삼 분.
<coughs> 나 죽어.
죽어.
방금 진심이었던 것 같아.
엄마 우유 사올게.
응. 난 차라리 흘러갈래.
아, 포스필드로 그냥 박아버릴까?
나는 가자 포스필드.
뭐?
어머나.
어머나? 이렇게 약할 줄 몰랐는데.
나한테 배지를 해줄게요. 빔! 한 척 하다가 컷?
오케이!
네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라고요. 네.
여기 쿨합니다만.
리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리플레이.
리플레이.
없는 것 같, 이거 안 되는 것 같은데, 누가 봐도.
종료할게요, 그럼.
종료. 저 물 좀 먹고 올게요. 어?
네, 물 먹고 왔네요.
어렵지야.
가자! 가자! 왕감자! 너무너무 좋아요. 거기?
응. 감자, 금사, 왕금사.
야.
사람 안 오면 어쩔 수. 전 다리가 분리됐어요. 사람이 한 명 왔다. 어, 사람 언제 오지?
그니까.
왔다.
오세요. 야, 들어와. 내가 너네 참교육 딱 대. 스왑 스킬로 다 케이오시켜.
아, 제발 나 백 원만 있어. 나, 나 백 원 있으면.
얘 만원 모은대요.
아니거든, 확, 확.
만원, 근데 어차피 텔레키네시스 만렙 찍으려면은 만 이천오백 원 필요하는데, 그냥 그 스킬을 하려면은 이만 오천 원 필요하긴 하더라.
아니지, 이만 오천 원이지.
아무도 안 와요.
그냥 우리 저기 가자. 우리 어디 할지?
야, 여기 하자. 아닌데. 응, 그냥 여기 하자.
일단 여기쯤.
난 여기. 우린 적으로 만난다.
저요.
아.
어, 나 이 사람하고 팀이다.
나 좀 초보하고 팀이긴 한데.
나도, 팀, 나도, 나, 나, 내가 초본데, 근데 난.
니 여덟 번이나 졌냐?
아니?
세 번?
내가 이게 세 번째인데. 아, 나 이거 네 번째인데.
두 번 졌냐?
아니, 두, 세 번 졌는데.
근데 어떻게 두 번, 네 번째지? <laughs> 말이 안 되는데 네가 이 번, 이 번
아, 봐봐. 이거 봐봐. 한 번 졌고, 한 번 이겼고, 한 번 졌고, 또 한 번 졌고, 또 한 번 졌어.
네 번 아니야.
어, 한 판에.
들어와라. 이런 괴물 자식.
아, 배불러.
오, 잠깐만.
아직도 배부르다. 밥을 너무 많이 먹었다. 이제 물 한 잔씩 먹고 와.
너 물 먹었는데?
그럼 불 끈다, 엄마.
안 돼, 죽었어.
안 먹어도 된다는 얘기지? 인형 정리는 이제 아빠 없으니까 재우랑 재빈이가 해야 돼.
잠깐만. 지금 며칠이지? 여기에 적었는데.
오늘
응, 여기야.
안 돼, 엄마.
왜?
우리의 본명을 말해버리면 동영상을 못 올리잖아.
왜? 영상 찍고 있어 지금?
응.
말하면 안 되는 거야?
아, 오늘은, 어.
그래도 뭐 영상 올려야지 뭐.
노래 넣어, 형아.
아. 난 말해주겠어. 나 진지한 모드로 간다. <laughs>
김, 지연이 누나?
얘 저러다 이제 다 상황. <laughs>
일 대일이야.
이것만 하고 이제 영상 끝내도록 할게요. 후후후후후후.
근데, 저희가,
나의 진짜 버전을 보여주겠어.
나의 가짜 보,
보여줄게. 완전히 달라진다.
완전히 달라진 나가 아니죠.
깜짝이야.
내가 뭐 잘,
포스필드 저거 너무 무서워. <laughs> 어머나. 보여줄게. 완전히 달라진.
내 친구를,
어에.
아, 내가 졌다요.
훗.
뿅, 뿅, 뿅.
대구 빙글빙글 돌아가는 그 정문 맞춰라. 아, 뭐야. 래퍼 너무 이지하네요. <laughs>
뭐라고 이제 하라고?
안재영 데콩. 김도령 핵키스트. 오, 나 무서웠지 아직도.
내 친구야 이길 수 있지.
과연. 아이고, 죽었네.
이 친, 이 친구야 이겨라. 안 이기면 너 목숨이 날아간다. <laughs>
어, 너무 잔인한 말이네. <laughs> 이거 영상에 내보내도 되는 거 맞아?
나 진짜 목숨 날아갈 수도 있어. 목숨을 죽여버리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럼 모두 깨바!